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지역은요. 수원시 고등동입니다. 이 지역은 교통과 호재, 수요가 강세를 보이는 지역인데요. 이 지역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수원시 고등동 같은 경우에는 어, 수도권 교통의 메카로 자리 잡힌 이 수원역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으로 빠른 쾌속 교통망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또 덕분에 대학가로도 빠른 교통이 확보되어 있어서 일 인 가구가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이 지역의 미래 가치 상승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바로 위치는요, 예, 일 호선하고 이제 분당선 같이 위치해 있는 어.
네.
바로 그 수원역입니다.
더블 역세권이군요.
네, 수원역에서 이제 도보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는, 어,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네.
어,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삼 층입니다. 그리고 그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세대수가 일본 어떤 단독 건물 같은 경우는, 어, 백오십 세대 지금 이상 되는 게 어, 규모를 선택하시는 게 좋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여기는 규모가 이제 삼백 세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용 면적은 평균적으로 약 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에서 삼십 점 공삼 제곱미터로 해서 평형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시세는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전세를 활용하시게 되면, 어, 실투자금 이천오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으로, 어, 예상이 되는 그런 물건입니다.
네, 수원시 고등동입니다. 어, 수도권 교통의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수원역이에요. 수원역 역세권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워낙에 이 지역은요, 유동인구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생활 인프라, 뭐 여러 가지 거주 인프라가 탄탄하게 갖춰져 있는 곳이기 때문에 임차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우리 전문가님과 함께 자세한 입지 여건, 그리고 또 수원에서 가지고 있는 개발 호재는 또 어떤 게 있는지 자세히 볼게요.
네, 어, 말씀드린 대로 우리 그 수원역, 수원역에서요, 네, 더블 역세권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지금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어, 그 로데오 거리 같은 경우는 뭐 일 분에서 이 분이면 바로 수원 로데오 거리는 바로 가실 수가 있고요.
네.
에이케이 플라자라든가 에이케이 플라자라든가 롯데몰 같은 경우 이제 도보 십 분, 그리고 역은 도보 오 분이면 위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기가 또 입지적으로 또 보실 게 지금 도시형 생활주택이고, 어, 평형대가 이제 약간 작은 평에서 큰 평형이 있습니다만 얼마나 수요가 또 있을까 보셔야 되는데, 지금 수원시 우리 통계 자료에 의하면요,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어, 약 이십구 퍼센트가 상승하셔, 상승하였고요. 지금도 꾸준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수원시 연령대별 일 인 가구 현황을 보시면은 지금 이십 대, 삼십 대가 지금 상당하게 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그 소형 평형에 대한 이제 수요가 상당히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새 여기는 바로 그냥 수원 역세권 안에 있는 그런 다양한 뭐 상업시설, 뭐 업무시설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인근에 열두 개의 대학, 열두 개 대학도 다 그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게 바로 교통의 힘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수요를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지적인 부분에서 제가 한 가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건요. 수원역이 그 혹시 유동인구가 어, 전국 몇인지 혹시 아세요?
유동인구 한 이, 삼 위 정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어, 맞나요? 항상 북적북적 거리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어, 몇인가요?
아, 그래도 역시, 역시 그래도 바로 맞추시네요.
네.
틀-, 틀리실 줄 알았는데, 예, 이 위입니다, 바로.
<laughs> 이 위군요. 어, 네.
예, 하루 유동인구가 무려, 어, 오십만 명이나 됩니다. 오십여만 명이 되기 때문에 그 유동인구 자체 부분에서 얼마나 거기가 왜 우리 전국 이 위인지 그 부분을 아실 수.
그러니까요. 가보면 딱 알겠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늘 북적거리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꼼꼼히 캐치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에 그 보시면은 이제 입지적인 부분에서 이제 로데오 거리, 그리고 어, 어, 롯데몰, 그리고 에이케이 프라자 이런 것들이 다 인근에 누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나 지금 저는 지금 개발 호재 부분을 좀 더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개발이 왜 호재가 좀 많냐면 이제 수원시 이제 도시재생 사업이 워낙 또, 어, 유명하게 돼 있는데 여기가 전국 이제 전체 칠십이 개 주요 사업 중에 지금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지금 수원역과 팔달구 이쪽에 지금 집중이 되어 있어서 이거에 대한 우리가 미래 가치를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가 이제 도시재생 사업인데요. 우리가 지금 도시재생 사업 부분에 있어서 수원시 자체에서도 다양하게 도시재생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좀 더 가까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 지금 수원역 인근에만 보시면은 지금 어, 다양하게 오백억 원을 투입해가지고요. 어, 중심으로 한 그 도시재생 사업을 다양하게 어떤 청년들을 위한 것부터 해서 이제 문화적인 부분, 그리고 인근에 좀 노후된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다 리모델링하는 그런 계획들을 예산을 투입해서 하겠다는 그런 호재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이제 교통호재 뭐 늘 나오는 얘기인데요. 교통호재 좀 말씀을 드리면은 뭐 신수원선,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트램 이제 들어오는 부분들이 우리가 좀 꼽을 수가 있겠고, 그다음에 저는 좀 말씀드린 건 지티엑스 신호선 개통까지 좀 뭐 짧게 짧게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야, 개발 호재까지 짚어봤습니다. 뭐 저희가 수원하면 이제 워낙에 뭐 수도권 중에서도 핫한 지역이라는 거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건데 그동안 이제 수원의 매물을 많이 못 보여드렸어요. 근데 오늘은 수원의 오피스에 이어서 도시형 생활주택까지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동안 아, 수요가 정말 풍부한 곳인 걸 아는데 어느 투자처가 핵심 투자처인지 모르셨던 분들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저희가 보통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이랑 오피스텔이랑 비교를 좀 많이 하지만 큰 차이점을 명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자세하게 좀 비교 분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꼼꼼하게.
아, 네.
네.
어, 우리가 지금 도시형 생활주택과 오피스텔을 우리가 좀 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네.
보시면 오피스텔도 뭐 아파텔이란 말도 있고 뭐 많이 그렇게 이게 뭐야, 이게 도시형 생활주택이라는 거야, 주택이라는 거야, 오피스텔이라는 거야 이렇게 하, 하실 수가 있는데 오피스텔의 본질은 업무시설입니다.
네. 맞아요. 음.
업무시설인데 우리가 주거용 이제 특화시킨 오피스텔이 우리가 소위 아파텔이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인데, 도시형 생활주택은 벌써 법 체계에서부터 이미 주택법에 적용을 받게 되고요. 그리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법에 이게 규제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업무시설과 이제 주택 어떤 본질적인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외관만 봐서는 알 수 없다는 걸 좀 우리가 좀 차이점을 아실 수가 있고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전용률에 좀 차이가 있어요. 이제 오피스텔은 이제 실평수가 좀 많이 좀 작습니다. 개업평수 대비. 그리고 발코니 확장 면적 같은 이제 서비스 면적이 없어요. 그, 그런 법의 규제 때문에 그런 부분인데, 그러나 주택법의 대상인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는 그런 서비스 면적이 좀 있을 수 있다는 부분을 챙기시면 될 것 같고, 다양한 또 특히나 세제 측면에서도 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 요즘에 좀 세금 문제가 핫하잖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좀 자세히 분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 부분은.
아, 네. 그러니까 세금 부분에서 일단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일반 그 일단 우리가 우리가 아셔야 되는 게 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뭐 일 점 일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이건 주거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토지, 뭐 상가, 오피스텔 이런 거는 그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사 점 육 퍼센트인데 그 등기 비용 제외하고요. 근데 그 도시 도시형 생활주택 같은 경우는 어떤 그런 면적이라든가 이런 뭐 그 어떤 임대사업자 하느냐에 따라서 그 취득세 부분이라든가 재산세 그리고 양도세 부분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세금 부분도 꼼꼼히 챙기셔야 되고, 그러나 정책들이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특히나 대출 부분을 좀 많이 고민하셔야 되는 게 어 이제 주택의 도시형 생활주택이 좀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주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또 작년에 또 발표가 났죠. 주택에 우리가 수혜 산입하겠다 이런 분들이 있어서 아, 그러면 무조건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느끼시거나 막 꺼려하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아니라요. 일단은 아무리 주택에 산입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전략을, 매도 전략, 순차적으로 어떻게 매도할 것인가, 기존의 집을 놔두고 또 도시형 생활주택은 우리가 자금 평형은 임대사업을 하기 위한 목적이 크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임대사업 목적하시는데 장기 보유 전략 십 년 이상 가시게 되면 세제 부분에서도 좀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세 정보와 함께 주의사항까지 같이 짚어주실게요.
네, 어, 지금 매매 금액 같은 경우는 지금 일억 삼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전세를 우리가 놓을 시에는 예상 금액은 어, 일억에서 이제 일억 이천만 원에 지금 현재 시세가 되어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천오백에서 삼천팔백만 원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월세를 놓게 되시면은 우리가 그 임대보증금 오백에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선이고요.
그 대출 가능 금액은 이제 팔천에서 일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실투자할 금액은 월세 시 사천에서 오천삼백만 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주의사항으로 가볼게요.
네, 주의자 하실 부, 부, 부분은 이제 어, 어떤 역과의 그 거리가 일단 공실에 영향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역만 보는 게 아니라 상업시설, 업무시설 이걸 같이 보시라.
네.
그리고 건물의 규모 아까 말씀 백오십 세대 이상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타 오피스텔 대비 이제 전용률이나 공간 활용도가 얼마나 좀 장점이 있는지 챙겨보시고, 주변 인프라 아까 개발 호재 설명드렸습니다. 어떤 그런 가격 상승 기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마찬가지로 대출 가능 금액 꼼꼼히 챙기셔야 됩니다. 우리가 주택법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주택 규제 엘티브이 뭐 사십 퍼센트 뭐 이런 것들 규제 조심하시고요. 취득세, 재산세, 특히나 양도세, 다주택에 들어가서 양도세 부분 꼼꼼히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